아, nice nice. 아헤이. <laughs> 날 주면 어떡하나. 아, 주인 nice.
형, 가운데 있을 때 형이 풀어줘야 돼. 형이 원터치로 풀어주세요.
준아 사이 안 보여. 움직여 움직여. <laughs> 지금 예측이 시작했네.
제가 더 내보낼 수 있어도 안 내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뭐지 안 봐.
아, 지난달에 건보료 정산 때문에 그래가지고 그건 제대로 아니에요. 건보료 정산. 네, 네, 더 내요.
아, 진짜? 너 연봉이 높다고.
Nice! 가! Nice nice! 가! 아우! 형 일어나 일어나! 야 완이 비었다 완이! 왼쪽!
어, 막았어. 막았어. <laughs> 막았어. <laughs> 야. 나이스 준. 왼쪽, 왼쪽. 아, 나이스. 에헤이. 에이. 아, 요은 나이스 패스. 어, 좋았어, 좋았어.
어, 나이스. 아유, 쏘리 쏘리.
안돼, 걸려주고, 걸려주고. 충분히 앞자리 끝에 있어도 돼요. 여기 들어오면 좁아. 제가 가운데 바뀔 테니까 양, 양쪽. 아예 끝라인으로.
오케이, 오케이.
사이사이
아빠, 아빠 좋아.
나이스. 나이스 아빠.
에이, 까비, 까비. 쏘리, 쏘리. 나이스.
나이스. 천천히 하자, 천천히. 아, 좋아, 좋아. 아니, 천천히 왼쪽 온다, 왼쪽 온다. 아, 나이스 주인, 나이스. 형 바닥 이상해?
사실 여기서 욕먹을 때 존나 셀스를 힐, 테랑 힐, 힐,
가자!